안녕하십니까. 공인중개사 법령 및 실무를 강의하는 신정환입니다. 이번 시간부터 기출지문집 해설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교재는 이 교재를 사용하게 되는데, 이 박문각에서 나온 2022년 그 신정환 기출지문집입니다. 먼저 이 기출지문집을 공부해야 되는 이유가, 최근 시험을 보면 이제 31회 시험 중에서는 한 70% 정도는 기존에 나왔던 지문들이 그대로 출제가 되고, 새롭게 나온 지문들은 27%밖에 안 됩니다. 32회 시험에서는 기존에 나왔던 지문들이 한 80% 정도가 출제가 되고, 새롭게 나온 지문들은 20%밖에 안 됩니다. 그러니까 기출 지문집만 완벽하게 알아둔다고 하더라도 이 법령 및 실무의 80% 정도가 정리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법령 및 실무를 공부할 때는 가장 우선적으로 이 기출 지문집을 정리를 해서 알아두셔야 되는 겁니다. 그러면은 총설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먼저 공인중개사법의 목적, 시험에는 잘 안 나오지만 그래도 알아두실 필요는 있는 내용입니다. 공인중개사의 업무 등에 관한 사항을 정한다. 동그라미. 부동산 중개업을 적절히 규율한다. X가 되겠죠. 그 다음에 이 개업공개사를 적절히 규율한다. X. 개업공개사의 공신력을 제고한다. X. 그 다음에 공인중개사의 전문성을 제고한다. 동그라미. 이 법은 부동산 중개업을 건전하게 지도 육성하고 부동산 중개업무를 적절히 규율함을 목적으로 한다. X가 되겠죠. 이렇게 해서 이제 공인중개사법의 목적은 17회 시험과 20회 시험, 제일 나중에 나온 게 21회 시험에서 한 지문이 나오게 되고, 22회 시험 중에 22회 시험부터 32회 시험까지 문제가 안 나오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번 시험도 안 나올 가능성이 높은 거죠. 그 다음에 공인중개사법 제2조에서 규정하고 있는 용어의 정의입니다. 이 용어의 정의는 매 시험마다 한 문제 내지 두 문제는 꼭 출제가 되는 부분이니까 잘 정리해서 알아두시는데, 용어의 정의에서 제일 먼저 1번 중개라 하면 중개대상물에 대해서 거래당사 간의 매매교환 임대차 그 밖에 권리의 득실 변경에 관한 행위를 알선하는 것을 말한다. 동그라미가 되겠죠. 그러니까 공인중개사 법령 그대로 옮겨져서 지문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거래당사 사이에 중개사물에 대한 교환계약을 성립하도록 알선하는 행위도 중개에 해당된다. 동그라미. 그 다음에 법정지상권을 양도하는 행위를 알선하는 것은 중개에 해당된다. 법정지상권 유치권은 이전을 알선하는 것은 가능한데 설정을 알선하는 거 있을 수 없죠. 양도니까 이전을 알선하는 거니까 중개에 해당된다. 동그라미.
거래당사 간 지역권 설정과 취득을 알선하는 행위는 중개에 해당된다. 동그라미. 공인중개사 자격증을 대여받은 자가 임대차의 중개를 의뢰한 자와 직접 거래 당사로서, 여기 직접 거래 당사자로서 임대차 계약을 체결한 것은 중개행위에 해당한다. X가 되겠죠. 중개행위는 자기가 계약을 체결하는 게 아니라 양당사 간의 이 부동산에 대한 거래, 즉 매매계약, 교환계약, 임대차 계약이 체결되도록 교섭을 해주는 것을 중개행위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6번은 중개의 정의에서 말한 그 밖의 권리에 저당권은 포함되지 않는다. X가 되겠죠. 그 밖의 권리에 저당권 등 담보물권도 포함된다. 요게 이제 판례가 됩니다. 중개행위에는 개업공개사가 거래의 쌍방당사로부터 의뢰를 받아 중개하는 경우뿐만 아니라 거래의 일방당사의 의뢰에서 중개하는 경우도 포함한다. 동그라미 판례가 됩니다. 중개행위는 거래당사 간의 매매 등 법률행위가 용이하게 성립할 수 있도록 조력하고 주선하는 사실행위이다. 동그라미. 그래서 중개행위의 법적 성질은 보조적 사실행위 이렇게 되겠죠. 중개업을 하면 다른 사람의 의뢰에서 일정한 보수를 받고 중개를 업으로 행하는 것을 말한다. 동그라미. 중개사무소 개설 등록하지 않은 자가 일정한 보수를 받고 중개를 업으로 행한 경우 중개업에 해당되지 않는다. 여기서 중개사무소 개설 등록하지 않은 자가, 여기까지는 쓸데없는 얘기죠. 일정한 보수를 받고 중개를 업으로 했을 때는 중개업에 해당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X가 되는 거죠. 중개업은 다른 사람의 의뢰에 의해서 보수의 유무에 관계없이, 보수의 유무에 관계없이 X가 되겠죠. 일정한 보수를 받고 이렇게 가야 됩니다. 그 다음에 보수를 받고 오로지 토지만의 중개를 업으로 하는 경우 중개업에 해당한다. 동그라미. 부동산 컨설팅의 부서에 반복적으로 이루어진, 여기까지는 쓸데없는 얘기가 되는 거죠. 부동산 중개인은 중개업에 해당하지 않는다. X. 부동산 중개인은 당연히 중개업에 해당될 수 있는 겁니다. 요게 컨설팅행위의 부서에서 이루어지든 슈퍼 영업의 부서에서 이루어지든 나이트클럽 영업의 부서에서 이루어지든 당연히 중개업에 해당이 되는 겁니다. 일정한 보수를 받고 부동산 중개인을 부동산 컨설팅에 부수하여, 여기서 부동산 컨설팅에 부수하여 역시 쓸데없는 얘기가 되는 거죠. 업으로 하는 경우 중개업에 해당하지 않는다. X. 일정한 보수를 받고 부동산 중개행위를 업으로 했을 때는 당연히 중개업에 해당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컨설팅에 부수하여, 이게 이제 중간에 들어갔고 이후에서는 컨설팅에 부수하여, 이게 이제 앞으로 나왔을 뿐인데 24회 시험, 25회 시험 똑같은 지문이 반복해서 이제 출제가 된 건데, 부동산 컨설팅에 부수하여 이거를 앞에 놓느냐 중간에 놓느냐 요 차이점이 있게 되는 겁니다. 반복 계속성이나 영업성 없이 우연한 기회에 우연자가 들어가면은 아름다운 청주에 있는 술집을 얘기하는 것이지 중개업과는 전혀 관련이 없는 것이다. 중개업에 해당한다 하니까 X가 되겠죠.
우연한 기회에, 우연 또 나왔죠? 예, 단일의 임대차계약 중개라고 보수를 받은 사실만으로는 중개를 업으로 한 것이라고 볼 수 없다. 동그라미. 반복 계속성이나 영업성 없이, 여기서 반복 계속성이나 영업성 없이 했으면은 이거는 우연히 한 거죠. 단일에 건물 매매 계약이 중개라고 보수를 받은 경우 중개를 업으로 한 것으로 본다. X가 되겠죠. 중개사무소 개설 등록하지 않고 부동산 거래를 중개한 자가 거래 당사자들에게서 단지 보수를 받을 것을 약속하거나 약속 동그라미 요구하는 데 그친 경우에는 요구 동그라미 받았다 안 받았다? 안 받았다. 그래서 공인중개사 법령상 처벌 대상이 된다. X가 되겠죠. 보수를 받기로 약정하고 요구한 자체는 보수를 받은 게 아니니까 중개업에 해당되지 않고 무등록 중개업자로서 처벌 대상이 아니다. 현실적으로 보수를 손에다가 꽉 줬을 때만 중개업에 해당될 수 있는 겁니다. 타인의 의뢰에 의해서 일정한 보수를 받고 부동산에 대한 저당권 설정 행위의 알선을 업으로 하는 경우 그 행위의 알선이 금전소비대차 알선의 부서에 이루어졌다면 중개업에 해당하지 않는다. X. 그 행위의 알선이 금전소비대차 알선의 부서에 이루어졌다 하여 달리 볼 것도 아니다. 이게 판례가 되는 거죠. 공인중개사란 공인중개사법에 의한 공인중개사 자격을 취득한 자를 말한다. 동그라미. 공인중개사 하면은 무조건 자격 이렇게 가야 됩니다. 외국의 법에 따라 밑줄 공인중개사 자격을 취득한 자도 공인중개사법에서 정의하는 공인중개사로 본다. X가 되겠죠. 공인중개사는 외국법에 따라 공인중개사 자격을 취득한 자도 포함된다. X. 공인중개사라면 공인중개사 자격을 취득한 자를 말한다. 동그라미. 개업공인중개사는 공인중개사법에 의하여 중개사무소 개설 등록한 자이다. 동그라미. 그래서 개업공인중개사 무조건 등록 이렇게 가야 되는 거죠. 공인중개사 하면은 무조건 자격 이렇게 가야 됩니다. 개업공인중개사는 공인중개사법에 의하여 중개사무소 개설 등록한 자를 말한다. 등록 동그라미가 됩니다. 공인중개사 자격 취득 후 중개사무소 개설 등록하지 않은 자는 개업공인중개사가 아니다. 동그라미. 개업공인중개사라면 공인중개사 자격을 가지고 중개를 업으로 하는 자를 말한다. X. 개업공인중개사 무조건 등록 이렇게 해야 된다고 했죠. 개업공인중개사는 이 법에 의하여 중개사무소 개설 등록한 공인중개사를 말한다. X가 되겠죠. 이 법에 의해서 중개사무소 개설 등록한 자 이렇게 가야지 공인중개사를 말한다. 이렇게 하면 X가 됩니다. 만약에 개업공인중개사의 용어의 정의를 이렇게 정의한다면 중개인은 개업공인중개사가 아니라는 얘기가 되는 거죠. 그래서 중개사무소 개설 등록한 자 이렇게 가야지 중개사무소 개설 등록한 공인중개사 이렇게 하면 X가 되는 겁니다.
소속공인회사라면 개업공인회사에 소속된 공인중개사, 개업공인회사인 법인의 사원 또는 임원으로서 공인중개사인 자를 포함한다. 로서 중개 업무를 수행하거나 개업공인회사의 중개 업무를 보조하는 자를 말한다. 동그라미. 소속공인회사는 법인인 개업공인회사에 소속된 공인중개사만을 말한다. X가 되겠죠. 소속공인회사에는 개업공인회사인 법인의 사원 또는 임원으로서 공인중개사인 자가 포함된다. 동그라미. 사원이나 임원 중에서 공인중개사 자격증이 있는 사람은 소속공인회사로 취급이 되는 겁니다. 소속공인회사는 개업공인회사인 법인의 사원 또는 임원으로서 중개 업무를 수행하는 공인중개사인 자가 포함된다. 동그라미. 개업공인회사인 법인의 사원으로서 중개 업무를 수행하는 공인중개사는 소속공인회사가 아니다. X. 법인의 사원이나 임원으로서 공인중개사 자격이 있는 자는 소속공인회사로 취급이 되는 겁니다. 개업공인회사인 법인의 사원으로서 중개 업무를 수행하는 공인중개사는 소속공인회사이다. 동그라미. 소속공인회사는 그 소속 개업공인회사인 법인의 임원이 될 수 없다. 될 수 있다가 되겠죠. 그래서 X. 개업공인회사에 소속된 공인중개사로서 중개 업무를 수행하거나 개업공인회사의 중개 업무를 보조하는 자는 소속공인회사이다. 동그라미. 공인중개사로서 개업공인회사에 고용되어 그의 중개 업무를 보조하는 자도 소속공인회사이다. 동그라미. 소속공인회사는 중개 업무를 수행을 해도 되고 개업공인회사의 중개 업무를 보조하는 역할도 할 수 있는 겁니다. 법인인 개업공인회사의 소속공인회사는 그 개업공인회사의 중개 업무를 보조할 수 있다. 동그라미. 중개보조원이 개업공인회사를 대신하여 특정 중개 업무를 수행하였더라도 해당 거래계약서에 중개보조원을 개업공인회사로 기재해서는 안 된다. 동그라미. 중개보조원이란 개업공인회사가 아닌 자로서 중개업을 하는 자를 말한다. 중개업을 하는 자가 중개보조원은 아니죠. 그래서 X. 중개보조원이란 공인중개사가 아닌 자로서 개업공인회사에 소속되어 중개대상물에 대한 현장 안내, 여기 중개상물 확인 설명 의무를 부담하는 자, 요거를 밑줄 치시고 X가 되는 거죠. 중개보조원이 중개상물 확인 설명 의무를 부담할 수는 없는 겁니다. 중개보조는 중개상물에 대한 확인 설명 의무가 있다. X가 되겠죠. 중개보조원은 개업공인회사에 소속된 공인중개사로서, 개업공인회사에 소속된 공인중개사로서 X가 되겠죠. 공인중개사 자격증이 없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공인중개사가 아닌 자로서 이렇게 가야 됩니다. 그래서 X. 그 다음에 공인중개사 정책심의위원회입니다.
공인중개사 정책심의위원회, 국토교통부에 심의위원회를 둘 수 있다. 국토교통부 밑줄 치시고 둘 수 있다. 둬도 되고 안 둬도 되는 임의기관에 해당이 됩니다. 그래서 동그라미. 중개보수 변경에 관한 사항의 심의는 정책심의위원회 소관사항이다. 동그라미. 그 위원회는 중개보수 변경에 관한 사항을 심의할 수 있다. 동그라미가 되고, 공인중개사협회 설립인가에 관한 의견은 정책심의위원회 소관사항이다. X가 되겠죠. 설립인가는 국토교통부 장관이 하는 거지 정책심의위원회 심의의결사항이 아닙니다. 그래서 X가 되고, 심의위원회에 대한 기피 신청을 받아들일 것인지 여부에 관한 의견은 정책심의위원회 소관사항이다. 동그라미. 국토교통부 장관이 직접 공인중개사 자격시험 문제를 출제할 것인지 여부에 관한 의견은 정책심의위원회 소관사항이다. 동그라미. 법인인 개업공인사의 소속공에서는 그 개업공인사의 중개 업무를 보조할 수 있다. 동그라미. 소속공에서는 보조도 할 수 있고 중개 업무를 수행도 할 수 있습니다. 공인중개사 정책심의위원회에서 시험에 관한 사항을 정하는 경우에는 시도지사는 이에 따라야 한다. 동그라미. 공인중개사 정책심의위원회 심의 의결사항 중에서 공인중개사 시험 등 자격취득에 관한 사항, 요거를 결정을 했을 때 시도지사는 의무적으로 따라야 한다. 이렇게 이제 규정을 하게 됩니다. 심의위원회에서 중개보수 변경에 관한 사항을 심의한 경우 시도지사는 이에 따라야 한다. 이건 X가 되겠죠. 공인중개사 시험 등 공인중개사 자격취득에 관한 사항은 따라야 되지만 중개보수 변경에 관한 사항은 따라야 될 의무는 없는 겁니다. 위원장은 국토교통부 제1차관이 된다. 동그라미. 위원장은 국토교통부 장관이 된다. X가 되겠죠. 국토교통부 장관이 되는 게 아니라 국토교통부 제1차관이 되는 겁니다. 심의위원회는 위원장 1명을 포함하여 7명 이상 11명 이내의 위원으로 구성한다. 세븐일레븐 해갖고 동그라미. 심의위원회는 위원장 1명을 포함하여 7명 이상 11명 이내의 위원 동그라미. 위원회는 위원장 1명을 포함하여 7명 이상 11명 이내의 위원 동그라미가 됩니다. 심의위원회 위원이 해당한 건에 대해서 연구, 용역, 감정을 한 경우에 심의위원회 심의 의결에서 제척, 제외가 되게 되겠죠. 동그라미. 심의위원회 위원이 해당한 건에 대해서 자문을 했을 때 여기서 연구, 용역, 감정, 자문 같은 거죠. 심의위원회 심의 의결에서 제척된다. 위원장이 부득이한 사유로 직무를 수행할 수 없을 때에는 위원장이 미리 지명한 위원이 그 직무를 대행한다. 여기서 위원장이 미리 지명한 위원, 여기다가 밑줄 치시면 되겠죠. 심의위원회 위원장이 부득이한 사유로 직무를 수행할 수 없을 때는 부위원장이 없죠. 위원장이 미리 지명한 위원이 그 직무를 대행하는 겁니다. X.
위원장이 부득이한 사유로 직무를 수행할 수 없을 때는 위원 중에서 호선된 자 X가 되겠죠. 위원장이 미리 지명한 위원이 그 직무를 대행한다. 이렇게 됩니다. 심의위원회 회의는 재적위원 과반수 출석으로 개의하고 출석위원 과반수 찬성으로 의결한다. 동그라미. 그 다음에 중개대상물입니다. 중개대상물에 해당하는 여부를 찾는 것도 매 시험마다 고정적으로 한 문제씩 출제가 되는 부분이니까 잘 정리해서 알아두셔야 되는 부분에 해당이 됩니다. 임목에 관한 법률에 따라 등기된 임목, 당연히 중개상물에 해당이 된다. 동그라미. 공장 및 광업재단 저당법에 따른 공장재단, 중개상물이다. 동그라미. 토지의 정착물인 미등기 건축물은 중개상물이다. 동그라미. 20톤 이상의 선박, 요거는 중개상물이 아니죠. 중개상물이다. X. 미채굴 광물, 중개상물이다. X. 그 다음에 토지에서 채굴되지 않은 광물, 뭐 미채굴 광물 같은 말입니다. 중개상물이다. X. 온천수는 중개상물이다. X. 그 다음에 금전채권은 중개상물이다. X. 점유는 중개상물이다. X. 거래처 신용 영업상의 노하우 또는 점포 위치에 따른 영업상의 이점 등 무형의 재산적 가치, 여기까지가 세 글자로 영업권이 되는 거죠. 영업권은 중개상물이다. X. 중개상물에 해당되지 않는다. 이게 이제 판례가 됩니다. 영업용 건물의 영업시설 비품 등 유형물이나 거래처 신용 등 이 무형의 재산적 가치 중개상물이다. X. 똑같이 나오는 거죠. 그래서 이제 요거를 많이 읽어보면은 역시 이제 33회 시험에서도 똑같이 나오게 되고, 그러면은 읽는 속도가 빨라지고 읽고 나서 정답을 찾는 속도가 빨라지게 되는 겁니다. 영업용 건물의 비품 중개상물이다. X. 거래처 신용 또는 점포 위치에 따른 영업성의 이점 등 무형물은 중개상물이다. X. 영업상 노하우 등 무형의 재산적 가치는 중개상물이다. X. 그래서 이제 10번부터 14번까지가 전부 다 영업권, 중개상물에 해당되지 않는다. 이렇게 되는 거죠. 콘크리트 지반 위에 쉽게 분리철거가 가능한 볼트 조립 방식으로 철제 파이프 기둥을 세우고 지붕을 덮은 다음 삼면에 천막을 설치한 세차장 구조물은 중개상물이다. X. 중개상물에 해당되지 않는다는 게 판례가 되는 겁니다. 콘크리트 지반 위에 볼트 조립 방식으로 철제 파이프 기둥을 세우고 삼면에 천막을 설치하여 주벽이라 할 만한 것이 없는 세차장 구조물은 중개상물이다. X. 중개상물인 건축물에는 기존의 건축물뿐만 아니라 장차 건축될 특정의 건물도 포함될 수 있다. 피분양자가 선정된 장차 건축될 특정의 건물은 중개상물이다. 동그라미. 특정 동호수에 대하여 수분양자가 선정된 장차 건축될 아파트는 중개상물이다. 동그라미. 아파트에 대한 추첨길이 신청을 하여 당첨이 되면은 아파트에 분양 예정자로 선정될 수 있는 지위를 가리키는 아파트 입주권은 중개상물이 될 수 없다. 동그라미.
주택이 철거될 경우 일정한 요건에 이주자 택지를 공급받을 대토권은 중개상물이다. X가 되겠죠. 여기서 콘크리트 지반 위에 볼트 조립 방식으로 세차장 구조물 중개상물에 해당되지 않는다. 그 다음에 장차 건축될 건물 중개상물에 해당이 된다. 피분양자가 선정된 장차 건축될 특정의 건물 분양권 분양증서 중개상물에 해당이 되고, 장차 건축될 아파트 중개상물이고, 그 다음에 단순히 증서소진에게 우선적 지위만을 부여해주는 권리관계인 입주권 중개상물에 해당되지 않고 대토권 중개상물에 해당되지 않는다. 이게 전부 다 우리나라 대법원 판례가 되는 거죠. 그래서 매년 매년 똑같이 이런 식으로 해서 문제가 나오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X가 되고, 주택이 철거될 경우 일정한 요건에 택지개발지구 내 이주자 택지를 공급받을 지위인 대토권 중개상물이다. X. 주택이 철거될 경우 일정한 요건에 택지개발지구 내 이주자 택지를 공급받을 지위인 대토권은 중개상물에 해당되지 않는다. 동그라미. 주택이 철거될 경우 일정한 요건에 택지개발지구 내 이주자 택지를 공급받을 수 있는 지위는 중개상물이다. X가 되겠죠. 공용폐지가 되지 아니한 행정재산인 토지, 그러면 요거는 누구 겁니까? 국가 거가 되는 거죠. 그래서 중개상물에 해당되지 않는다. 동그라미. 유치권이 행사되고 있는 건물, 요거는 건물이 중개상물이 되느냐 안 되느냐를 묻는 거죠. 중개상물이 될 수 있다. 동그라미. 가압류된 토지, 역시 토지가 중개상물이 되느냐 안 되느냐를 묻는 거니까 중개상물이다. 동그라미. 임목에 관한 법률의 적용을 받지 않으나 명인방법을 갖춘 수목의 집단은 중개상물이다. 여기서 명인방법을 갖춘 수목의 집단은 중개상물에 해당이 된다. 요거는 이제 별도로 알아두시면 됩니다. 토지로부터 분리된 수목은 중개상물이다. X가 되겠죠. 토지거래 허가구역 내의 토지, 토지거래 허가구역 내의 토지는 토지가 중개상물이 되느냐 안 되느냐를 묻는 거니까 중개상물이다. 동그라미. 지목이 양어장인 토지, 요것도 토지가 중개상물이 되느냐 안 되느냐를 묻는 거죠. 그래서 중개상물이다. 동그라미. 그 다음에 이제 공인중개사 제도입니다. 이 공인중개사 제도도 한 문제씩 출제가 되는 이런 부분에 해당이 됩니다. 국토부 장관이 직접 시험을 시행하려는 경우는 미리 공인중개사 정책심의위원회의 의결을 거치지 않아도 된다. X가 되겠죠. 공인중개사 시험은 시도지사가 시행하는 게 원칙이고 예외적으로 국토교통부 장관이 시행할 수 있다. 국토부 장관이 직접 공인중개사 시험을 시행하거나 문제를 출제하고자 하는 경우에는 공인중개사 정책심의위원회 사전의결을 거쳐야 된다. 이렇게 되겠죠. 시험 시행기관 장은 시험을 시행하고자 하는 때는 시험 시행에 관한 개략적인 사항을 전년도 12월 31일 X가 되겠죠. 매년 2월 28일까지 시험에 관한 개략적인 사항을 공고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2월 28일이나 2월 말일까지입니다.
외국인은 공인중개사가 될 수 없다. X. 외국인도 시험 볼 수 있고 공인중개사 자격이 취소된 후 3년이 경과되지 아니한 자는 공인중개사가 될 수 없다. 동그라미. 시험시행기관장은 시험에서 부정한 행위란 응시자에 대해서는 그 시험을 무효로 하고 처분이 있은 날부터 5년간 시험 응시 자격 정지한다. 동그라미. 그 처분이 있은 날, 그러니까 무효 처분을 받은 날로부터 5년간 응시 자격이 정지가 되는 겁니다. 국토교통부 장관은 공인중개사 시험 합격자에게 공인중개사 자격증을 교부해야 한다. X가 되겠죠. 공인중개사 자격증은 국토교통부 장관이 주는 게 아니라 누가? 시도지사가 주는 겁니다. 시도지사는 공인중개사 자격시험 합격자 결정 공고일부터 2개월 이내, 2개월이 아니라 1개월 이내 이렇게 되겠죠. 시험 합격자에 관한 사항을 공인중개사 자격증 교부대장에 기재한 후 자격증을 교부해야 한다. X. 공인중개사 자격증의 재교부를 신청하는 자는 재교부 신청서를 자격증을 교부한 시도지사에게 제출해야 한다. 동그라미. 자격증의 재교부를 신청하는 자는 당해 지방자치단체 조례가 정하는 바에 따라 수수료를 납부해야 한다. 동그라미. 공인중개사 자격증의 재교부를 신청하는 자는 재교부 신청서를 국토교통부 장관 X가 되겠죠. 여기 이 재교부 신청서는 자격증을 교부한 시도지사에게 제출해야 되는 거지 국토교통부 장관에게 제출하는 게 아니죠. 그러니까 27회 시험에서 자격증을 교부한 시도지사 이렇게 해서 이제 맞는 지문이 나오니까 요거를 국토교통부 장관 이렇게 해서 이제 틀린 지문이 나오게 되는 겁니다. 자격증 대여 행위는 유무상을 불문하고 허용되지 않는다. 동그라미. 공인중개사는 자기의 공인중개사 자격증을 무상으로도 대여해서는 안 되는 거죠. 동그라미. 무자격증인들이 공인중개사인 갑명의의 중개사무소에서 동업 형식으로 중개 업무를 한 경우 이렇게 되는데, 여기서는 무자격증인 을이 밑줄을 치시고 공인중개사인 갑명의의 중개사무소에서 이건 이제 생략하고 동업 형식으로 여기 중개 업무를 한 경우 여기다 밑줄을 치면은 무자격증인 을이 중개 업무를 했다는 게 포인트가 되는 거죠. 그러면은 이 무등록 중개업자로서 을은 형사처벌의 대상이 된다. 동그라미. 무자격자가 공인중개사 업무를 수행한지 여부는 실질적으로 무자격자가 공인중개사 명의를 사용하여 업무를 수행한지 여부에 상관없이 X가 되겠죠. 외관상 공인중개사가 직접 업무를 수행하는 형식을 취한지 여부에 따라 판단해야 된다. X가 되는데, 법에서의 모든 기본 개념은 형식적 기준으로 판단하는 게 아니라 실질적 개념으로 판단을 해야 됩니다. 공인중개사가 자신 명의로 중개사무소에 무자격자료금 자금을 투자하고 이익을 분배받도록 하는 것만으로 등록증 대여에 해당한다. X가 되겠죠. 해당되지 않는다. 공인중개사가 자기 명의로 개설 등록을 마친 후 무자격자에게 중개사무소 경영에 관여하게 하고 이익을 분배하였더라도 무자격자에게 부동산거래 중개행위를 하도록 한 것이 아니라면, 여기서 무자격자에게 부동산거래 중개행위를 하도록 한 것이 아니면은 공인중개사 법령 위반이 아닌 거죠. 등록증 대여행위에 해당하지 않는다. 동그라미.
공인중개사 자격증의 대여란 다른 사람이 그 자격증을 이용하여 공인중개사를 행사하면서 공인중개사 업무를 행하려는 것을 알면서도 그에게 자격증 자체를 빌려주는 것을 말한다. 동그라미. 공인중개사가 아닌 자는 공인중개사 또는 이와 유사한 명칭을 사용하지 못한다. 동그라미. 무자격자가 자신의 명함에 중개사무소 명칭을 부동산 유수, 직함을 대표라고 기재하여 사용하였더라도 이를 공인중개사와 유사한 명칭을 사용한 것이라고 볼 수 없다. X. 공인중개사와 유사명칭 사용에 해당된다는 게 이게 판례가 되는 거죠. 그래서 1년이 징역이나 1,000만 원이 벌금에 처해지는 사유에 해당이 됩니다. 자격을 취득하지 않은 자가 자신의 명함에 부동산 유수, 중개사무소 상호, 대표라는 명칭을 기재하여 사용한 것은 공인중개사와 유사한 명칭을 사용한 것에 해당한다. 동그라미. 그러니까 24회 시험에서 볼 수 없다 이렇게 해서 틀린 지문이 나오니까 여기서는 사용한 것에 해당한다 해갖고 맞는 지문이 되는데 똑같은 판례가 되는 겁니다. 무자격자가 자신의 명함에 부동산 유수 대표란 명칭을 기재하여 사용하였다면 공인중개사와 유사한 명칭을 사용한 것에 해당한다. 동그라미가 되겠죠. 역시 똑같은 판례가 되는 겁니다. 개업공인중개사가 등록증을 타인에게 대여한 경우 등록증을 타인에게 대여했으면 등록 취소가 되겠죠. 공인중개사 자격 취소 사유가 된다. X가 되겠죠. 등록증을 양도대했으면 등록 취소, 자격증을 양도대했으면 자격 취소, 이렇게 접근하시면 됩니다. 자격증이나 등록증을 타인에게 대여한 자는 1년 이하의 징역 또는 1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한다. 동그라미. 다른 사람의 공인중개사 자격증을 양수하여 이를 사용하는 행위는 자격증 대여 등의 금지에 해당된다. 동그라미. 공인중개사가 다른 사람에게 자기의 공인중개사 자격증을 양도하는 행위는 자격증 대여 등의 금지에 해당한다. 동그라미. 공인중개사가 다른 사람에게 자기의 공인중개사 자격증을 대여하는 행위는 자격증 대여 등의 금지에 해당된다. 동그라미. 공인중개사가 다른 사람에게 자기의 성명을 사용하여 중개 업무를 하게 하는 행위는 자격증 대여 등의 금지에 해당된다. 동그라미. 이렇게 해서 이제 오늘은 공인중개사 제도까지 해갖고 살펴봤고, 다음 시간에는 중개사무소 개설 등록부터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